라이팅에버 거실등 어, 전원선 결선 방법에 대해서 어, 경, 여러 가지 경우에 따라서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의 등을 제거하실 때 어, 거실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장에서 내려온 선이 세 가닥인 경우에 스위치 두 개로 나눠서 껐다 켰다 하는 그런 이제 배선이기 때문에 어, 등을 교체하시고 새로 선을 연결하실 때 어떤 선이 메인 선이고 어떤 선이 스위치 선인지 구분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조명을 기존 거를 제거하기 전에 이렇게 휴대폰으로 선 색깔이 다른 경우에는 사진을 찍어 두셔가지고 나중에 연결하실 때 어, 참고를 하셔도 되시겠고요. 선 색깔이 구분이 안 되거나 그런 경우에는 뭐 선에다가 뭐 펜이나 이런 걸로 어떤 게 왼쪽에 어떤 게 가운데 어떤 게 오른쪽에 꽂혀 있었는지 체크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정상 결선된 상태고요. 어, 이렇게 차단기를 올리고 스위치를 켜시면은 일 번, 이 번. 보통 백이십 와트급 이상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육십 와트, 육십 와트 이렇게 분할로 스위치 두 개로 분할 점등이 되게끔 되어 있으시고요. 뭐 백이십 와트 이상 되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 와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육십 와트 정도 부분이 더 있어 가지고 가운데 육십 와트 따로, 양쪽에 백이십 와트 따로 이렇게 분할 점등, 소등이 되실 수 있게끔 배선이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조명을, 음, 설치할 때 기존 거를 떼어내시고 네, 스위치 두 개인 경우에 분할 점등이 가능한 배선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천장에서 전원선이 세 가닥이 내려와 있습니다. 어, 내려와 있는 선의 색깔은 뭐 공간이나 환경에 따라서 다 다르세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보여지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런 선 색깔은 큰 의미는 없으시고요. 이제 기존 등을 떼어내시고 지금 다시 이제 저희 새로 산 등을 설치하실 때 이렇게 전선 통과하는 구멍을 통해 가지고 천장에서 내려온 전원선을 통과를 시켜줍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떤 게 어떤 단자 쪽에 연결이 되어, 되어야 하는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는 딱 세 가지의 경우의 수만 대입해 가지고, 어, 선 연결을 진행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이제 단자, 삼 피 단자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자세히 보시면은 작은 구멍이 이렇게 작은 구멍으로 치면 총 여섯 개가 있으세요. 근데 이렇게 타원형으로 묶여 있는 구멍 두 개가 반대쪽이랑 연결된 하나의 회로입니다. 그래서 회로는 총 세 개가 있고요. 하나의 회로에 천장에서 내려온 전원선이 두 개가 꽂히면은 그때는 예, 스파크가 나면서 터져요. 그래서 뭐 안전기도 손상이 갈 수가 있고, 뭐 심한 경우에는, 어, 스위치가 탄다거나 뭐 차단기까지 타는 경우도 있으니까 반드시 이제 회로별로 전선은 하나씩만 들어가야 된다. 요거를 꼭 명심해 주시고요.
음, 뭐 그렇게 위험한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가 이쪽으로 꽂히면은 같은 쪽에 물리는 거세요. 그래서 이 타원형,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거 기준으로 한 개의 라인이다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지금 뭐 어떤 선이 어떤 위치에 들어가야 되는지 잘 모른다고 가정을 할 때 꽂아 보겠습니다. 지금 스위치랑 차단기는 다 내려놓은 상태고요. 그냥 랜덤으로 회로별로 나와 있는 전선 세 가닥 중에서 꽂아 주시고 이제 스위치를 켜가지고 테스트를 해보시는 거세요. 지금 뭐 차단기나 스위치는 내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전기는 통하지 않아서 이렇게, 네. 일단은 단자별로, 예, 지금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색깔은 의미 없지만 이해하기 쉽게 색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빨간색은 왼쪽에, 어, 파란색은 가운데, 어, 노란색은 오른쪽 단자에 꽂아봤습니다. 그래서 차단기를 올리고 스위치를 일 번, 이 번 켜볼게요. 네, 일 번은 정상적으로 점등이 되는데 이 번 스위치는 작동을 안 하잖아요. 이 말은 선이 잘못 연결됐다는 겁니다. 등 불량이 아니고, 어, 이제 일반인 분들께서 이런 경우에 등이 이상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전원 입력이 잘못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전원을 끄시고, 네, 그러면은 지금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예, 가운데에 메인선이 들어가야 되는데 메인선 자리에 메인선이 아닌 게 들어가 있고 스위치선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빨간색하고 파란색하고 한번 경우의 수를 바꿔보겠습니다. 스위치랑 차단기 내리신 상태에서 빨간색을 가운데 한번 꽂아보고 파란색을 예, 위치를 서로 맞바꿔 봤습니다. 그래서 스위치랑 차단기 올리고 스위치를 켜보실 때, 예, 또 한쪽만 켜지고 한쪽은 정상 점등이 안 되세요. 그럼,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한 가지 경우만 남은 거고요. 스위치를 끄시고 차단기까지 안전하게 내리신 다음에 지금 가운데에 파란 선도 한번 들어갔었고 빨간 선도 한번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의 경우는 노란색이 가운데 들어가고 빨간색은 위치를 바꿔주시면은 이제 세 가지 구멍에 세 가지 선이 어, 각각 한 번씩 돌아가면서 꽂혀 있는 경우를 다 뭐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점등을 해보시면은 구십구 퍼센트 예, 정상 작동이 되는 예, 확인이 되시는 거고요. 네, 전원을 끄시고 예. 지금 노란 선이 가운데 들어와 가지고 빨간 선, 파란 선은 양쪽으로 나눠졌을 때 정상 작동이 된다는 거는 노란 선이 메인선이라는 거세요. 그래서 메인선이라는 의미가 어떤 거냐면은 뭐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어 스윗 안전기에서 이게 뭐 조명이 무극성이라고 해가지고 뭐 플러스 마이너스 크게 관계는 없으신데 설명하기 쉽게 예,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 이제 검은, 검은 선, 이제 안전기가 육십 와트별로 지금 거실등 같은 경우에 나눠져 있는데요. 안전기가 뒤에 두 개로 이렇게 두 개 따로 작동하게끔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기 두 개에서 어, 안전기별로 검은 선 하나, 하얀 선 하나가 나와 있는데 검은 선은 마이너스 선으로서 공통선 해가지고 안전기 하나 하나에 있는 검은 선이 모여가지고 가운데 공통선 자리로 들어온 거고요. 안전기 하얀 선은 이렇게 분할 점등을 위해 가지고 안전기별로 뭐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이렇게 분할로 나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기 플러스선 마이너스 그 반대쪽 자리에는 어, 스위치 선이 들어가야 되고 어, 검은 선이 모여있는 가운데 자리 맞은편에는 공통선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 공통선은 이렇게 오시면은 어, 저희가 이제 뭐 간편한 설명을 위해서 여기 이제 스위치 설, 스위치를 해놨는데 여기 이제 차단기라고 생각을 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벽에 요즘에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 신발장 열어보시면은 안에 차단기가 있는데요. 차단기에서 집으로 이제 전원이 들어와서 차단기에서 각 뭐 스위치나 전열 이런 쪽으로 전기가 통해서 가는데 조명 스위치가 있습니다. 조, 아, 조명 차단기가 있습니다. 조명 차단기에서 어, 뭐 전기로 하면 L상, N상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가 뭐 설명상 쉽게 하기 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플러스 선은, 전기가 통하는 플러스 선은 이렇게 타가지고 어, 스위치 자리로 넘어갑니다. 스위치 자리로 전기가 통하게 넘어가서 이렇게 스위치가 이 구 스위치라고 하면은 뭐 일 번 스위치, 이 번 스위치 있는데 이렇게 스위치로 들어가서 전원이 공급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점프해 가지고 전기는 이쪽 라인에 다 통하게 해주는 거고요. 이쪽에 어 이제 단자가 있어 가지고 내부에 스위치를 켰을 때 단자가 붙고 스위치 껐을 때 단자가 떨어져 가지고 전기가 이제 통하고 안 통하고 절연을 하게 돼줍니다. 그래서 스위치 켰을 때는 이쪽에서 전기가 이제 차단기에서 공급이 돼서 켰을 때 이런 식으로 일 번 스위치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이쪽으로 통하게 되는 거고요. 어, 마찬가지로 이 번 스위치 켰을 때는 이 번 스위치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등 쪽으로 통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는 이렇게 해서 안전기 통해서 등에 이제 통하고 이렇게 마이너스 선 타고 이렇게 타고 차단기 라인으로 들어가야지 전기가 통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 메인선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쪽에서는 이렇게 해서 노란 선으로 연결을 해놨는데, 가운데 꽂히는 메인선은 차단기에서 등 쪽으로 바로 간 선이 메인선 역할을 하는 거고요. 스위치선은 차단기에서 스위치로 갔다가 스위치에서 단락이 이루어지고 켰을 때 스위치에서 타고 온 선들이 나눠져 가지고 전원이 공급됐을 때 이쪽 관련된 거, 이쪽 관련된 거 이렇게 전, 점등이 됐다, 소등이 됐다 이렇게 분할로 작동하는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어, 스위치가 하나로 되어 있는 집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스위치가 하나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천장에서 전선이 두 가닥만 내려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닥만 내려와 있는 경우에는 어, 요거는 이제 없는 선이라고 칠게요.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마감을 그냥 꽂아 놓고, 자, 천장에서 전선이 두 가닥만 내려와 가지고 꽂았어요. 이렇게 꽂았는데 전원을 켜니까 한쪽만 들어오는 거죠. 자, 이쪽 안전기선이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스위치 하나로 전체 점등, 전체 소등을 하게 될 경우에는 예, 안전기선을 한쪽으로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은 선은 공통선으로 가운데 모여있기 때문에 나눠져 있는 예, 안전기선 하얀 선만 지금 전원이 스위치선이 연결되어 있는 반대쪽으로 모아서 연결해 주시면은 스위치 하나로 전체 점등, 전체 소등 이렇게 작동이 되게끔 예, 이렇게 간단하게 조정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보시면은 스위치 하나로 전체 켜지고 전체 꺼지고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음, 간혹 가다가 어떤 경우에는 이게 뭐 택배 배송 과정 중이라든가 아니면 집에 설치해 놓고 정상 점등이 되다가도 불이 안 들어오거나 깜빡되는 경우가 간혹 발생할 수 있으세요. 그럴 때는 이게 이제 접촉 불량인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동 중에 약간씩 흘러나와서 아니면은 집에 설치를 해놨는데 고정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문을 꽝꽝 열고 닫는다거나 뭐 그런 집에 진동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뭐 제대로 처음에 연결이 안 돼 있으시면 빠질 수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 이렇게 전원을 켜더라도 불이 안 들어오겠죠. 그래서 불이 안 들어올 때 첫 번째로 조치해 보실 수 있는 방법은 연결되어 있는 걸 빼서 안전기 쪽도 뺐다가 다시 꽂아 주시고, 어떤 선이 지금 제대로 꽂혀 있는지 덜 꽂혀 있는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뺐다가 결선을 잘 해서 적당량을 꽂아 주셔야 됩니다. 이게 너무 깊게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물리는 단자 쪽에 피복이 물리면 전기가 안 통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불이 안 들어올 수가 있고, 그렇다고 또 너무 안 껴진 경우에도 음, 전기가 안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 이렇게 노출된 부분이 안으로 가려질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천장에서 꽂은 전원선도 이렇게 적당량이 안 들어가면은 전기가 안 통할 수 있기 때문에 불이 안 들어오거나 뭐 깜빡되거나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꽂혀 있는 선들을 스위치랑 차단기 내리시고 다시 뺐다가 한번 적당량 꽂아주시고 뺐다가 적당 깊이만큼 꽂아주셔서 점등을 해보시면은 예, 이제 정상 점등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음, 전원선이 세 가닥이고 스위치 두 개로 분할 점등을 하실 때 메인선 찾아서 가운데 꽂는 거와 스위치선 위치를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 어, 스위치선이 한 가닥일 때, 아니, 스위치선이 두 가닥일 때, 그 스위치를 하나로 꽂다 켰다는 경우에는 이렇게 안전기선을 흰 선만 모아주시고 검은 선은 어차피 가운데 모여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각 대칭되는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그때는 관계없이 꽂아주셔도 작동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제 뭐 간단한 원리, 차단기에서 플러스 선이 스위치 쪽으로 가서 스위치에서 단락이 이루어지고 스위치를 켰을 때 어, 일 번 라인, 이 번 라인 각 개별 스위치별로 올라와서 전기가 통하게 되고, 차단기 선 중에서 마이너스 선은 이렇게 올라와서 공통으로 가운데 꽂힌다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어, 거실등을 설치하실 때 이제 천장에서 내려온 전원선이 뭐 일반적으로 세 가닥이 내려오거나 스위치 하나로 사용할 때는 두 가닥만 내려오거나 그런 경우들이 대부분이긴 한데, 어, 또 특별한 경우에는 천장에서 전선이 뭐 여섯 가닥까지 내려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등이 기존에 어, 각각의 위치에 세 군데로 등이 개별적인 등이 달려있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육십 와트 거실등 하나, 육십 와트 거실등 하나, 육십 와트 거실등 하나 이렇게 개별로 등이 달려있는 경우에는 각 등 위치에 전선이 두 가닥, 두 가닥, 두 가닥 내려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어, 기존 등의 배열에 맞춰서 배선에 맞춰 가지고 배선이 다 나눠, 그 각 위치에 나눠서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각 위치에 육십 와트 거실등, 육십 와트 거실등, 육십 와트 거실등을 개별로 다시는 게 가장 간편하시고요. 그렇게 다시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방등 연결하는 방법하고 동일하게 기존 등 하나 떼어내시고 기존에 배선되어 있는 거를 연결하시고 가운데도 떼어내시고 가운데 개별로 거실등 육십 와트 설치하시고 뭐 나머지 부분도 떼어내시고 같은 요령으로 설치를 하시면은 뭐 간단하게 끝나는데요.
뭐 집의 구조나 또 뭐 개인적인 또 취향에 따라 가지고 음, 일체형으로 된 등을 구매하셨다거나 이제 개별로 달기가 어려우신 경우에는 배선을 좀 만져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먼저 원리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그 배선을 이렇게 일 번 등, 이 번 등, 삼 번 등 자리에 이렇게 나눠서 놨는데요. 천장에서 개별로 등이 달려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개별로 노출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보시면은 각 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검은 선으로 된 거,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선의 색깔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편의상 해놓은 거고요. 어, 검은 선으로 되어 있는 선이 공통선, 예, 차단기에서 온 마이너스 선이 여기 이렇게 공통으로 한 가닥씩 와 있는 거고, 지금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 경우에는 기존의 가운데 등을 일 번 스위치로 분할 점등을 하셨고, 일 번 스위치 선이 그래서 하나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양쪽에는 이 번 스위치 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배선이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은 일 번 스위치 선은 이렇게 개별로 가운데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번 스위치 선은 지금 이게 전선이 천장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스위치부터 타고 올라와서 천장 내부에서 양옆으로 어, 점프를 해가지고 회로를 두 개로 분리해가지고 양쪽 등 자리로 보내준 거세요. 예, 그리고 메인선, 차단기에서 바로 온 메인선 같은 경우에는 어, 메인선은 각 등마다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닥으로 나눠져 가지고 여기서 점프해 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일체형 등 스위치 두 개짜리로 설치를 한다 그러면은 지금 요 메인선 중에서 한 가닥은 쓰시고 두 가닥은 마감을 하시는 거고요. 스위치선 하나 쓰시고 스위치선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 하나는 마감하시고 하나 편한 것만 갖고 와가지고 예, 사용을 하게 되시는 거세요. 마감을 하실 때는 전기 테이프로 여기 이제 니퍼 같은 걸로 잘라 가지고 피부끈 벗겨진 부분 잘라내시고 전기 테이프로 일곱 바퀴 반 이상 돌려서 안전하게 마감을 해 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또 이제 색깔이 구분이 되어 있다거나 어떤 게 메인선인지 이제 구분이 되신다 그러면은 음, 쉽게 찾을 수는 있는데, 자, 심한 경우에는 여섯 개의 선이 다 똑같은 색인 경우도 있으세요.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또 경우의 수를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 가운데는 스위치 하나랑 어, 메인선 하나랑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 양쪽에 있는 선 중에서 어, 뭐가 스위치 선인지 하나만 찾아서 갖고 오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있다고 칠 때 그냥 편의상 선을 위쪽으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에 등이 한 개, 한 개, 한 개 개별로 각 세 개가 각 위치에 배선이 따로 되어 있었던 경우에 저희가 뭐 일체형으로 등을 설치하는 경우에랑 배선이 이제 달라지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이제 가운데 있는 선 두 가닥은 활용을 하실 거예요. 가운데에는 메인선 한 가닥, 그리고 뭐 일 번 스위치 선 이렇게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양옆에 뭐 왼쪽에 됐건 오른쪽에 돼 있건 양옆에 선 두 가닥은 어, 같은 거예요. 뭐, 뭐 마이너스가 됐다 그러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한쪽은 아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뭐 피복 벗겨진 쪽은 잘라내시고 전기 테이프로 일곱 바퀴 반 이상 감아서 마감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은 임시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임시로 마감을 하고, 자, 그럼 가운데서는 뭐 꽂아주세요. 이렇게 단자가 회로가 세 개가 있으면은 뭐 일 번 회로, 이 번 회로 가운데 그리고 꽂아주시고, 요 둘 중에 하나가 이쪽으로 오면 되는 겁니다. 근데 뭔지 몰라요. 어떤 게 스위치 선이고 어떤 게 전원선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꽂았다고 쳐볼게요. 그래서 차단기를 올리고 차단기를 올리고 스위치를 켜봤더니 스위치 하나에 이제 다 켜지네요. 전체 점등이 되네요. 자, 이거는 지금 어, 스위치 일 번 선이 여기로 들어가 있고 메인 선이 이쪽으로 걸려가지고 한 번에 점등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게 이제 메인 선이 왔다는 거고, 안 맞으니까 나머지 선 두 개 있던 것 중에서 나머지 선을 갖고 와서 꽂아 보시고 스위치를 켜봤더니 한쪽은 들어오고 한쪽은 안 들어오죠. 자, 그러면은 경우의 수가 얘랑 얘랑만 바뀌어보면은 이제 위치가 맞으실 겁니다. 네, 이렇게 분할로 점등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은 정상적으로 전선이 연결된 거니까 점등 상태만 확인하시고, 나머지 사용 안 하는 선들은 개별로 다 피복 잘라내시고 전기 테이프로 감아서 마감해서 천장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이 상태로 어, 전선 이제 설치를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